아누비님, Hi.
아, 국민님 hi hi hi. 오늘 호러나이트거든요. 호러나이트면은 이 랜스한테는 진짜 최적기다. 랜스 크기에는 아주 최적기다. 좋아 좋아. 호러나이트 이게 장비가 랜스한테 되게 좋아가지고 써먹기 좋아요.
はーい。
이거 호러나이트 티켓을 아마 접속만 해도 줄걸?
そうそう。
접속만 해도 주는데 이거 장비가 머리가 이제 가드 성능 삼에 신발이 공격적인 방어 삼인데 소켓이 사 소켓 사 소켓이라서 되게 좋다 해야 되나?
ねえねえ。
그러면은 그 자리에 다른 호석이나 장식주나 다 낄 수 있기 때문에 성장할 때는 이만한 게 없지 않나. 나도 이거 나중에 만들어야지. 지금 할로윈 시즌에 입문하는 사람들은 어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그래도 랜스 하는 사람 많아가지고 이거 완전 풀장비거든. 이거 랜스 이거 성수기거든. 이러면은.